2026학년도 수능 연계교재 수능 특강 독서 과학기술 8강입니다. 과학기술 8강의 문제풀이죠. 문제풀이. 한번 봅시다. 전체적으로 쭉 한번 훑어보면은 뭐 1번 뭐 크게 어렵지 않았고, 그죠? 크게 어렵지 않았고, 그 다음 2번에 요 3번이 조금 이상하죠. 요거 좀 봐야 되고, 3번도 결국은 요것도 이제 뭐 그 VA 방식, VV 방식 비교하는 건데, 이것도 조금 이런 그림 하나 머릿속에 있으면 조금 잘 풀리죠, 그죠? 이것도 같이 보면 되고, 그 다음에 4번도 어렵지 않죠. 거의 뭐 내용일치로 풀리는데, 결국 이제 답은 요거 이제 말장난 비슷한 거죠. 말장난 비슷하게 문제가 나왔고, 5번은 그냥 5위 그냥 풀면 되고, 봅시다 하나씩. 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1번부터 봅시다. 윗글을 읽고 대답할 수 있는 질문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대답할 수 있는 질문, 그러니까 언급이 됐느냐 안 됐느냐, 그죠? 1번 인체 내부에서 산소가 하는 역할, 산소가 하는 역할, 뭐 산소가 어떨 때 무슨 역할을 하느냐, 이제 에너지 생성, 면역, pH, 균형 유지 등의 뭐 인체의 생명 유지에 필수적이다, 그죠? 라고 했으니까 이런 역할을 한다, 알 수 있고. 2번 에크모를 구성하는 장치와 각각의 기능은 무엇인가? 에크모 구성하는 장치, 있네. 혈관 도관, 혈액 도관, 펌프, 산화기 이렇게 구분되고, 걔들이 뭐 이렇게 혈액 도관, 그다음 펌프, 산화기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뭐 멤브레인 막이 있고 뭐 저저고 그런 게 있다. 나왔고. 3번 에크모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 에크모 이제 고장나면 어떻게 할 건가? 그런 얘기는 없었죠. 그런 얘기 없었습니다. 언급이 안 돼 있어. 그 뭐 이건 에크모의 이제 그 에크모가 이제 하는 역할들, 그죠? 그 심폐 기능을 이제 대신한다라는 거고, 여기서는 이제 그 에크모 이제 구성, 그죠? 그다음에 에크모의 이제 두 가지 종류, 그죠? VA 방식, VV 방식. 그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에크모의 위험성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뭐 에크모가 문제가 생겼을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얘기 아니죠. 그죠? 심장과 폐 기능이 문제가 생겼을 때 에크모를 쓴다, 뭐 그런 얘기는 있었지. 그죠? 답 3번이네요. 4번 심장 및 폐의 작동 원리와 에크모의 작동 원리의 차이점. 일단은 같은 점은, 그 공통점은 뭡니까? 가스 교환한다는 얘기잖아요. 어? 심장과 폐가 이제 작동을 안 해가지고 에크모가 대신 가스 교환, 산소 교환을 해준다, 그죠? CO2를 뺏고, 뺏어내고, 뽑아내고, 그 다음에 뭐 O2를 이렇게 녹여준다, 넣어준다, 뭐 그런 얘기인데, 그게 이제 공통점이고, 차이점은 뭐냐? 차이점. 차이점 뭘까요? 뭐 차이점은 상당히 많지 뭐. 여기서 나와 있는 본문에 있는 게 뭐냐? 몸 밖으로 빼낸다, 그죠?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네. 차이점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몸 밖으로 빼낸다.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죠. 그죠?
뭐 그렇게 볼 수 있다. 뭐 차이점 뭐 그냥 뭐 엄청나게 쏟아지지, 그죠? 그다음 5번. 어쨌든 답은 뭐 3번이고 4번 맞다. 5번. 심장이나 폐에 문제가 생겼을 때, 심장이나 폐에 문제가 생겼을 때 취할 수 있는 조치. 심장이나 폐에 문제가 생기면 취할 수 있는 조치는 뭐냐? 심정지, 심장에 문제가 생겼다. 심폐소생술. 호흡이 안 돼. 그죠? 폐에 문제가 생겼네. 예. 자가호흡이 안 된다. 안 된다. 이럴 때는 이제 인공호흡기를 단다. 둘 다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거 이제 에크모를 쓴다. 뭐 그런 얘기하고, 그죠? 뭐 심장뿐만 아니라 폐 문제가 생기면, 폐에 문제가 생기면 에크모를 쓴다. 예, 그죠? 둘 다까지는 아니고, 요건 이제 VA 방식 같은 경우에는 뭐, 둘 다 고장 났을 때고, VV 방식 같은 경우에는 뭐 심장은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죠. 어쨌든 폐가 고장 나면 에크모를 쓰는 게 맞죠. 그죠? 하여튼 뭐 이렇게 뭐 문제가 생겼을 때 취할 수 있는 조치들이 이제 주르르 나열됐죠. 심폐소생술, 이제 인공호흡기, 아니면 뭐 폐가 고장 났을 때 이제 뭐 에크모를 쓴다. 뭐 이런 얘기 있다. 어렵지 않고 2번 넘어가서 2번 봅시다. 에크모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에크모에 대한 설명. 에크모가 1번 환자의 자가호흡이 유지될 수 있도록. 자가호흡이 유지된다? 자가호흡이 안 될 때 에크모를 쓰는 거잖아요. 응? 그죠? 자가호흡이 안 될 때 유지가 되는 게 아니지. 자가호흡을 이제 멈춰버리는 상황. 응? 자가호흡이 안 될 때, 그죠? 이제 에크모를 쓰는 거니까. 그러니까 에크모를 써가지고 자가호흡이 되도록 한다. 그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에크모를 써가지고 막 이제 그 일단 산소를 공급해 준 다음에 이제 그 폐나 심장을 고쳐가지고 이제 자가호흡이 되도록 하는 거지. 자가호흡이 되도록 하려는 그런 거는 이제 수술, 이제 의사, 이 사람들의 몫이지. 에크모는 자가호흡 하도록 하려는 게 아니죠, 그죠? 틀렸다. 인위적인 방법을 사용, 요건 맞지, 그지? 인위적인 방법을 사용하는 건 맞는데, 이건 이제 자가호흡을 유지한다. 여기서 틀렸지, 그죠? 2-1에 뭐가 있나? 2-1에 2-1이 있네. 예. 이건 이제 환자의 심폐 기능을 대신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에크모는 대신하는 거기 때문에 뭐 이게 뭐 자가호흡을 하도록 하는 게 아니에요. 아예 자가호흡은 그냥 아예 제쳐놓고 그냥 대신해 주는 거예요. 대신, 그죠? 타가호흡이지, 타가호흡. 그죠? 틀렸고, 2번. 환자의 심폐기능이 발생한 문제의 원인을 찾아갖고 치료한다고? 치료하지 못하지. 그러니까 심폐기능에 이 어떤 문제가 발생했는데 그때 이제 가만 냅두면은 그 온몸의 조직 세포에 있는, 온몸에 퍼져 있는 조직 세포에게 산소 공급을 못하니까 일단 에크모로 산소 공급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의사가 문제의 원인을 찾아가지고 치료를 하는 거지, 그죠? 치료하는 역할을 하는 거는 의사다, 의사, 그죠? 에크모는 이제 그 이제 도와주는 장치지. 예. 그 이제 곳곳에 퍼져 있는 그 세포들에게 산소를 공급하는 장치다. 그죠?
틀렸고. 3번. 환자의 체내 각 조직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몸 밖으로 운반하는 역할을 한다. 이게 좀 말이 이상하죠. 그러니까 뭐 환자의 체내 각 조직세포, 조직에 있는 온몸에 퍼져 있는 이 조직세포에게서 이제 이산화탄소를 뽑아가지고 몸 밖으로 운반하는 역할을 한다. 결과적으로는 그게 맞지. 예? 결과적으로는 그렇지. 근데 이건 틀린 겁니다. 왜 틀렸냐? 환자 내에 있는 이 조직세포들에서 이제 정맥을 통해 가지고 이산화탄소가 쭉 이게 조직세포 근처에 이제 CO2가 막 생기잖아요. 그죠? CO2가 막 생길 때, 요때 이제 혈액이 정맥으로 이제 쭉 빨아당기는 거지. 그죠? 이 CO2가 혈액에 녹습니다. 녹아가지고 정맥으로 쭉 딸려 올라오고, 이 정맥에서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고 지금 에크모를 쓰는 상황이니까 정맥에서 이제 에크모를 통해 가지고 몸 밖으로 빠져나오는 이런 상황이잖아요. 그죠? 이런 상황에서 에크모가 뭐 이제 각 조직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뽑는 거 아니죠. 어? 혈액에 있는 거를, 그죠? 정맥에 있는 피, 정맥에 있는 피에서 CO2를 몸 밖으로 운반하는 역할을 하는 거지. 각 조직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뽑아가지고 직접 하는 게 아니죠. 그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말을 바꾸면은, 그러니까 맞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환자의 각 조직에 있던 CO2를 몸 밖으로 운반한다. 요런 맞지. 그죠? 각 조직에 있던 그 CO2를 혈액이 막 운반해가지고 그 혈액에서 밖으로 빼내는 역할을 하는 게 에크모니까. 그죠? 있던으로 바꾸면 맞게 된다. 근데 어쨌든 뭐 넓게 봐서는 결과적으로는 맞는 말인데, 예. 그러니까 지금 딱 조직에 있는 지금 조직에 있어. 근데 이거를 CO2를 몸 밖으로 빼내나요? 못 빼내지. 일단 피를 혈액으로, 그죠? 혈액으로 쫙 모아가지고 정맥으로 쭉 모인 다음에, 대정맥에 쭉 모인 다음에 그 대정맥에 있는 피를 쭉 뽑아가지고 거기서 그 CO2를 밖으로 빼내는 거잖아요. 그죠? 이거 말장난 비슷하죠. 틀렸고. 그죠? 4번. 신체 내부에서 가스 교환의 과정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건 신체 외부에서 가스 교환이 이루어지죠, 그죠? 피를 뽑아가지고 거기서 외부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 위험성을 내포한다. 그치? 위험성에 대한 얘기를 했었죠. 여기 있네. 위험성에 대한 얘기. 뭐 크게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있다 그랬잖아요. 감염 위험성, 그 다음에 혈액 응고를 막으려고 이제 항응고제를 때려 넣는데, 이 항응고제를 막 이제 때려 넣게 되면 출혈이 발생하게 하면 이제 지혈이 안 된다. 그죠? 그렇게 두 가지 어떤 문제점, 위험성에 대한 얘기를 했었다. 그 위험성은 뭐다? 결국 이제 밖에서, 몸 밖에서 하기 때문에, 몸 밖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다. 맞고, 그죠? 답 4번이네.
5번. 심장에 문제가 생겼을 때 심장의 수축과 이완을 도와준다고? 심장에 문제가 생겼는데 심장의 이제 수축과 이완을 막 도와주나요? 에크모가? 아니죠, 그죠? 그 이제 뭐 이제 심장의 수축과 이완을 도와주지 않고 그 다음에 그 펌프를 이용해가지고 피를 뽑아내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결국 뭐 혈압을 유지하는 건 맞지. 왜냐하면 그 에크모에서 혈압을 유지해줘야지. 얘가 막 혈압을 막 뒤죽박죽으로 하게 되면 온몸에 있는 장기들이 다 손상받습니다. 손상됩니다. 고혈압이 무서운 게 뭐냐면은 혈압이 확 높아져 가지고 일반적으로 그 어떤 혈압을 정상 혈압에서 받고 있던 그 장기들이 너무 많이 혈압을 받게 되면 그 장기들이 깨지겠죠. 찢어지거나 그렇게 되겠지. 그죠? 혈압이 높아지고. 그러니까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정상 혈압으로 이제 펌프를 운행해야 되겠지. 그죠? 이거 막 속도를 막 빨리 하고 싶어 하고 속도를 높이고, 아니면 뭐 느리게 할래, 속도를 느리게 하고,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이 사람 혈압에 맞춰서 이 펌프 속도를 조절해야 되는 거지. 그죠? 심장의 수축과 이완을 돕지 않습니다. 일단은 뭐 그게 수축과 이완은 돕지 않고 피를 뽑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그 CO2를 뽑아내고 산소를 주입하고 해가지고 각 세포에 산소 공급하는 게 목적이고, 그다음 혈압은 유지되어야 된다. 그거 맞지. 여기서 틀려버렸기 때문에 답은 4번. 그죠? 답은 4번입니다. 또 3번. 3번 봅시다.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기역이 뭐냐? 기역이 이제 VA 방식이고 니은이 VV 방식이네요. 뭐 정리해놨습니다. 이렇게. 일단 뭐 기역의 기기를 활용해가지고 혈액의 정상적인 흐름을 만들어야 한다. 혈액의 정상적인 흐름을 만들어야 된다. 기기를 활용해가지고. 일단 본문에 보면 이런 얘기를 있죠, 그죠? VA 방식은 뭐 심장을 통한 혈액의 이제 정상적인 흐름이 유지될 수 있도록 이제 보조하는 형태로 이루어진다. 이거 뭐 여기 단순히 그냥 뭐 아무 이해를 못하고 그냥 단순히 내용 일치로만 보면 맞죠, 그죠? 혈액의 정상적인 흐름을 만들어야 한다. 맞는데 이건 이해를 해봅시다. 이거 무슨 말인지 본문에서 아까 봤을 때 이상하다 했죠, 그죠? 봅시다. 이거 그림 보면서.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VA 방식이라는 게, 지금 VA 방식이라는 게 뭡니까? 이렇게 이제 대정맥에서 뽑아가지고 대동맥으로 넣는 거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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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돌죠, 그죠? 그럼 이 피가 이렇게 올라갑니까? 이거 아니죠. 좌심실이잖아요. 좌심방, 좌심실. 좌심실로 이게 혈액이 역류하지 않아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넣어도 일로 안 가고 일로 간다고. 그죠? 이렇게 이렇게 가서 또 다시 뽑아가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이렇게 뱅글뱅글 돌잖아요. 이게 지금 정상적인 상황인가? 어? 이거 뭐 봐봐요.
이 VA 방식은 심장을 통해 가지고 혈액의 정상적인 흐름이 유지될 수 있도록. 심장 안 통하는데? VA 방식은 이렇게 이렇게 도는데 심장 안 가는데? 응? 이게 보조하는 형태로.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뭐 좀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본문에. 그죠? 그것도 본문만이 아니라 또 문제까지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내가 뭐 잘못 알고 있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일단 이 본문에 있는 문장과 여기 있는 문장으로는 이해가 도저히 안 됩니다. 그죠? 일단 뭐 답은 풀리지. 예, 답은 답은 맞죠, 그죠? 어? 그러니까 앉는 게 아닌 거지, 맞는 거지. 그죠? 왜 그러냐면 본문 내용 일치잖아요. 그죠? 내용 일치로 풀면은 뭐 이해 아무것도 안 하고 그 본문만 내용 일치로만 풀면은 혈액의 정상적인 흐름이 유지될 수 있도록 그런 형태다라고 했으니까 혈액의 뭐 정상적인 흐름을 만들어야 하는 거 맞지, 그죠? 그렇게 보면 맞는데 이해가 안 됩니다. 그죠? 무슨 말인지. 뭐 두 번 세 번 생각해봐도 도대체 뭐가 잘못된 것 같아. 오류가 있는 것 같아. 어쨌든 뭐 1번은 맞다. 그죠? 뭐 그렇게 결론 내립시다. 뭐 중요한 것도 아니고. 2번. 2번. 니은을 활용하게 되면, VV 방식을 활용하게 되면 몸 안으로 다시 들어온 혈액이 심장과 폐를 모두 거쳐가게 된다. 이제 VV 방식은 그거죠. 정맥에서 뽑아가지고 정맥으로 넣는 거. 정맥에서 뽑아 정맥으로 넣는 거. VV 방식에 대한 얘기가, VV 방식은 대정맥에서 대정맥으로 다시 넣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죠? 다시 넣는 거니까. 대정맥에서, 네, VV 방식은 그림에서 보면, 그림 보면 여기 있네. 대정맥에서 뽑아서 대정맥으로 다시 넣잖아요. 그럼 얘가 다시 이렇게 가겠지. 일로 가지 않습니다. 그죠? 역류하진 않아요. 다시 이렇게 올라가요. 뭐 물론 뭐 여기 뭐 판막이 있고 판막이 뭐 이렇게 역류하는 걸 막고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는 뭐 배경 지식이니까 놔두고, 하여튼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가가지고 심장을 거쳐서 이렇게 간다. 그러면은 심장이 지금 정상적인 상황이라 해야지만 이게 가능하잖아요. 응? 그죠? 그러면 폐는 고장이 났지. 왜냐하면 VV 방식에서 그 O2를 CO2를 뽑아내고 O2를 넣는 거잖아요. 그죠? 그게 이제 폐가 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폐가 고장이 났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지. 그죠? 응? 이 상황에서는 이제 그 심장이 정상적으로 이제 돌아줘야 된다. VV 방식에서는. 그죠? 뭐 그런 거였고, 니은을 활용하게 되면 VV 방식을 이제 활용하게 되면 몸 안으로 다시 들어온 혈액, 다시 들어온 혈액이 심장과 폐를 모두 거쳐서 가지. 응? 그죠? 간다. 맞고.
3번. 기역은 니은과 달리 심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상태에서만 활용할 수 있다. 그치? 기역 같은 경우에는 아니구나. 그죠? 아니지. 기역은 요거잖아요. VA 방식이잖아요. 그죠? VA 방식. VA 방식은 심장을 안 거쳐. 여기 이렇게 돈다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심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상태에서만 활용되는 게 아니지. 심장과 폐 전부 다 고장났을 때 VA 방식을 쓰는 거지. 기역을 쓰는 겁니다. 틀렸죠. 그죠? 확실히 틀렸지. 오히려 이제 니은이 맞는 말이지. 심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폐가 고장이 났을 때 VV 방식을 쓰는 겁니다. 그죠? 응? 이제 이렇게 VV 방식은 여기서 빼가지고 여기서 넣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심장을 통해서 가야 돼요. 폐가 고장이 났기 때문에 여기서 VV 방식으로 산소를 넣어준다. 산소를 넣어주고 CO2를 뽑아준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니은이 맞고 니은은 기역과 달리 이렇게 해야지 말이 맞지. 그죠? 3번이 답이네요. 3번이 답. 4번. 기역과 니은은 혈액을 빼내는 위치는 동일하지. 그지? 얘도 대정맥, 얘도 대정맥. 위치는 동일하지만 혈액을 다시 몸 안으로 넣어주는 위치가 다르지. 그죠? VA 방식은 대동맥으로 넣어주고 VV 방식은 대정맥으로 다시 넣어준다. 그죠? 넣어주는 위치가 다르다. 맞지? 5번. 기역과 니은은 모두 폐순환의 기능을 대신한다. 기역과 니은은 모두 폐순환의 기능을 대신한다. 폐순환의 기능을 일단 폐순환의 기능을 대신하죠. 왜? 얘들은 지금 VA 방식이든 VV 방식이든 어쨌든 에크모는 산소를 넣고 주입하고 이산화탄소를 뽑아내는 거잖아요. 그게 하는 역할이 뭔데? 폐잖아요. 폐. 폐가 하는 역할이잖아요. 어? 심장은 그 이제 그 녹아있는 그 혈액을, 그죠? 온몸으로 이제 순환시켜 주는 게 이제 심장이고. 그러니까 심장과 폐가 전부 다 고장났다. VA 방식. 그죠? 이렇게 이렇게 도니까. 그 다음에 심장은 괜찮은데 폐가 문제가 났다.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제 VV 방식. 그죠? 이렇게 한다. 어쨌든 둘 다 폐는 고장난 거는 공통점이다. 그죠? 이것도 폐, 이것도 폐. 폐가 고장난 거는 공통점이다. 기역과 니은은 모두 폐순환에 대한 폐순환의 이제 기능을 대신한다. 폐순환의 기능을 대신해가지고 환자가 생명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한다. 그죠? 폐순환이라는 게 폐동맥, 폐정맥. 요건 이제 대신한다는 얘기지. 그 폐순환의 목적은 산소를 주입하고 CO2를 뽑아내는 거. 그죠? 그런 피를 만드는 게 목적이니까. 답은 뭐 3번. 약간 표현들이 조금 뭐가 좀 이상하고 조금 그렇긴 한데, 어쨌든 과학 지문도 막 이래요. 과학 문제도 이렇잖아요. 막 말장난 비슷하게, 그죠? 뭐 그런 거다. 과학 탐구 문제들도 이렇죠. 4번 봅시다. 4번.
4번 봅시다. 보기는 에크모를 그림으로 나타낸 것이다. 그림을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거 그림 보고서 이해해라. 봅시다. 1번. A에 흐르는 혈액은 A에서 A에 흐르는 혈액에서 뽑아냈네. 뽑아냈고 C를 통과해가지고 산소 이산화탄소가 이제 교체됐다. 이산화탄소가 이제 그 농도가 진해가지고 올라가고, 그죠? 이렇게 나오고, 산소 농도가 낮으니까 여기서 녹아 들어가고 해가지고 교체됐다, 교체됐다 이라고 표현했네요. 그 다음에 D를 통해가지고 다시 몸속으로 들어간다. 그림상으로 그렇네. 그죠? 맞고. 아는 것을 골라라 그랬죠. 그죠? 맞고. 2번 A와 D에서 이게 혈액도관이죠. 혈액도관. 그래서 혈액의 흐름을 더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A와 D의 직경을 이제 더 크게 만들어야 된다. 그죠? 직경이 더 크면은 저항이 줄어들기 때문에 잘 흐르겠지. 뭐 이런 얘기 있었죠. 혈액 도관은 이제 도관의 직경이 크고 이제 길이가 짧을수록 저항이 줄어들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그 혈액이 더 잘 흐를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아. 그죠? 맞고. 3번. B가 회전하면서, B가 펌프죠. 펌프가 이제 그 회전하면서 발생하는 힘으로 인해 몸 안에 혈액이 당겨져 가지고 몸 밖으로 나올 수 있다. 이게 뽑아내는 건 여기죠. 그죠? 이렇게 쭉 뽑아내는 거지. 이게 무슨 힘으로? 펌프의 힘으로 뽑아내는 거지. 예. 그러니까 펌프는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몸 밖으로 당기거나, 그죠? 몸 안으로 밀어넣게 된다. 몸 안으로 당기고, 그 다음에 이제 몸은 안으로 밀어넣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 뭐냐, 그 무슨 membrane 막, 그죠? membrane 막이 여기 막 들쭉날쭉하지 않으면, 그죠? 덜렁덜렁 움직이지 않으면 딱 고정되어 있어. membrane 막이 딱 고정되어 있으면 여기서 압을 높여버리면 일로 위로 못 가잖아요. 그죠? 위로 못 가고 뭐 유압처럼, 그죠? 이렇게 쭉 가버리지. 이렇게 이렇게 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membrane 막이 막 덜렁덜렁 막 위아래로 막 움직여. 그러면은 여기서 펌프를 밀어주면은 여기 위로 올라가지 일로 안 가잖아요. 그죠? 일로 안 가지. 그러니까 이게 membrane 막은 고정되어 있을 것이다. 이렇게 그렇게 추론할 수 있죠. 어쨌든 요 펌프를 이용해 가지고 빨아당기고, 그죠? 당기고 이제 이렇게 쭉 밀어 넣어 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서 membrane 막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쭉 밀어, 그 힘으로 쭉 밀려 들어간다. 몸 밖으로 나올 수 있다. 아예, 그렇죠. 몸 밖으로 나올 수 있다. 당기고 이제 당겨서 몸 밖으로 나오고 이렇게 밀어 가지고 몸 안으로 넣는다. 3번 맞고. 4번. 혈액 내부에 있던 이산화탄소, 혈액 내부에 있던 이산화탄소, 혈액 내부에 있던 이산화탄소가 C를 거치면서 제거된 후, 그 C를 거치면서 제거가 됐다. 제거가 됐고, 몸 안에서 몸 밖으로 나가게 된다. 이게 무슨 말이야? C에서 이제 제거가 됐잖아요. 여기서 뭐 100% 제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여기 이 공기에 있는 농도랑 이제 똑같아지겠지. 그죠? 똑같아지면 거의 비슷해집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가는 거지. 여기 이제 왜 그러냐면 여기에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일로 많이 갑니다. 뭐 그런 상황이고, 여기서 이제 CO2가 제거가 됐어. 그래서 O2도 들어오고 해가지고 이 피가 몸 안에서 몸 밖으로 나가나요? 아니지. 몸 밖에서, 지금 몸 밖에 있는 상황이잖아요. 몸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상황이지. 그죠? 몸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그죠? 말이 틀렸지. 말장난 비슷하죠. 그죠? 답 4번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맞으려면 몸 밖에서 몸 안으로 이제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봐야지. 예, 이렇게 해야 되지. 틀렸고. 답 4번. 5번. 혈액 속의 산소 농도, O2 농도는 C를 지나면서 높아지겠지. 왜냐면 여기서 나오는 피는 지금 정맥에서 피를 뽑아냈죠. 정맥에서 피를 뽑아낸 겁니다. 얘가 뭐 VV 방식인지 뭐 VA 방식인지 몰라요. 근데 어쨌든 뽑아냈어. 뽑아내는 건 다 정맥혈이기 때문에 정맥은 온몸에서 빠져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온몸에서 이제 그 다 산소를 다 주고 나왔기 때문에 산소 농도가 떨어지겠지. 그죠? 그 C를 지나면서 이제 산소 농도 높아지겠지. 왜냐면 여기서는 산소 농도가 낮으니까 여기서 membrane 막에서 산소가 이렇게 이렇게 이동합니다. 그죠? 왜냐하면 여기가 농도가 낮고 여기가 농도가 높기 때문에, 그죠? 이렇게 녹아 들어간다. 에너지 쓰지 않습니다. 그냥 녹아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확산이 확산. 그러니까 뭐 물, 그 종이컵에, 그 컵, 유리컵에다가 물을 채운 다음에 잉크를 떨구면 잉크가 확 퍼져나가잖아요. 그죠? 그 확산이에요, 확산. 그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에너지를 쓰지 않는다. 그죠? 그 뭐 엔트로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저런 무질서도 무질서하게 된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제 확산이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높아지고 D를 지나서 신체 내부로 들어간 이후에는 다시 낮아진다. 왜 낮아집니까? 신체로 들어가게 되면 왜 낮아집니까? 이제 그 받아온 산소를 이제 그 각각 몸 여기저기 퍼져 있는 그 각각 이제 조직 세포들에게 산소를 공급하니까 낮아지겠지. 그죠? 추론으로 볼 수 있다. 어렵지 않죠. 그죠? 답 4번. 5번도 봅시다. 5번. 문맥상 가의 의미와 이제 가장 가까운 것은 가의 의미다. 가가 어딨나? 가가 얘는 일어난다. 뭐가 일어난다고? 가스 교환이 일어난다고. 하여튼 뭐 이런 어떤 가스 교환 현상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데요. 봅시다. 문맥상 가장 가까운 거. 그가 일어났대요. 어? 그가 일어난 거랑 뭐 지금 가스 교환하는 게 이런 완전 다른 얘기고, 산사태가 일어났다. 이것도 뭐 현상의 계열로 이제 산사태랑 그다음에 뭐 가스 교환 뭐 이런 거 좀 뭐 어떤 현상으로 볼 수 있겠지. 그죠? 답 2번이겠네. 장작불이 일어났다. 불이 일어났다. 그다음에 갈등이 일어났다. 완전히 틀렸고, 모두가 함께 일어났다. 틀렸죠. 그죠? 이거 뭐 장작불 아니면 뭐 산사태인데, 장작불은 불이 일어난 거랑 또 뭐 현상이 일어난 거랑 산사태가 더 가깝네. 그죠? 가스 교환 현상, 그 다음에 뭐 산사태 현상 이런 것들이 일어난 거기 때문에 장작불보다는 산사태가 더 가깝다. 답 2번. 뭐 크게 어렵지 않죠. 그죠? 약간 이제 좀 이상한 게 있어가지고 이거 뭐 정오표 한번 찾아봐야 되나? 정오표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조금 문제가 있으면 그 뭐 밑에 댓글 좀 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보고 또 다음 영상으로 또 넘어갑시다.